안녕하세요. 삶의 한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참 소중한 이야기를 하나 나눠볼까 합니다. 말 한마디가 천 냥 빚을 갚는다는 속담 들어보셨죠? 우리는 그 말을 어릴 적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며 자랐습니다. 부모님께서도 선생님께서도 늘 강조하셨던 말이죠. 하지만 요즘 세상을 보면 어떤가요? 빠르고 짧고 때로는 거친 말들이 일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카톡 메시지는 점점 짧아지고 대화는 점점 빨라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잊고 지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좋은 말투의 힘입니다. 오늘은 나이 들어 비로소 깨닫게 되는 말 한마디의 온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마음을 편히 하시고 천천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생 동네에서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셨습니다. 특별히 물건이 싸거나 다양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람들은 조금 멀어도 그 가게를 찾았습니다. 왜였을까요? 그분이 손님을 맞는 말투 때문이었습니다. 어르신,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거 드시면 기력 회복에 좋을 거예요. 천천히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단 몇 마디였지만 그 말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손님들은 물건을 사러 온 것이 아니라 그 따뜻한 말 한마디를 들으러 온 것이었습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여주는 창문입니다. 아무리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말투가 차갑거나 거칠면 그 마음은 전달되지 않습니다. 반대로 평범한 말이라도 부드럽고 따뜻한 말투로 전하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말 한마디가 관계를 바꿔놓았다는 것을요. 취직 면접에서 떨어졌을 때 어머니가 해주신 말 한마디. 괜찮아. 너는 충분히 잘했어. 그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또 어떤 분은 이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부부싸움 끝에 남편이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미안해. 그 짧은 말 한마디가 수십 년 결혼 생활을 지켜냈다고 하셨습니다. 말투에는 힘이 있습니다. 부드러운 말투는 신뢰를 만들고 단단한 어조는 안정감을 줍니다. 격려의 말투는 용기를 주고 감사의 말투는 관계를 깊게 만듭니다. 우리가 평생 쌓아온 인간관계의 바탕에는 바로 이 말투가 있습니다. 친구가 많은 사람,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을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예쁘게 한다는 것은 꾸미는 것이 아닙니다.
진심을 담아 상대를 배려하며 온기를 담아 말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말은 무기가 아니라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말로 자신을 드러내고 이기고 설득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말은 이기는 도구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다리라는 것을요. 그래서 좋은 말투는 인생을 바꿉니다. 당신의 말투가 곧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 이제는 조금 마음 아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의도치 않게 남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특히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더 그렇습니다. 한 중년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평생 성실하게 일하며 가족을 책임졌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늘 피곤하고 지쳐 있었습니다. 아내가 말을 걸어도 짧게 대답했습니다. 응, 그래, 알았어. 아이들이 학교 이야기를 해도 귀찮다는 듯 반응했습니다. 그게 지금 중요해. 시간이 흘러 아이들은 자라고 아내와의 대화도 줄어들었습니다. 어느 날 그분은 깨달았습니다. 가족이 자신에게 말을 걸지 않는다는 것을요. 그제야 후회했지만 이미 쌓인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무심한 말투는 이렇게 관계에 금을 냅니다. 말을 하지 않는 것보다 차갑게 말하는 것이 더 큰 상처를 남깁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습니다. 한 할머니는 며느리에게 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못해? 내가 너 나이 때는 말이야. 선의로 하신 말씀이었지만 며느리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작아졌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피하게 되었고 관계는 멀어졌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진심은 결국 말투를 통해 전달됩니다. 아무리 좋은 마음을 가져도 말투가 거칠면 오해를 낳습니다. 친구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랜 친구라고 해서 함부로 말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야, 너 요즘 늙었다. 야, 그것도 몰라. 농담처럼 던진 말이지만 듣는 사람은 상처받습니다. 말에는 온도가 있습니다. 따뜻한 말은 사람을 끌어안지만 차가운 말은 사람을 밀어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조심해야 합니다. 세월이 쌓이면서 말투도 굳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합리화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말투가 소중한 사람들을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후회되는 것은 하지 못한 말이 아니라 해버린 말이라고요. 한 번 뱉은 말은 다시 주워 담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야 합니다.
이 말이 상대에게 어떻게 들릴까? 이 말이 꼭 필요한 말일까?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할 수는 없을까? 나쁜 말투는 의도와 상관없이 상처를 남깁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오래도록 남아 관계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투는 더 부드러워야 합니다. 말투는 세대마다 조금씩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세대가 자랐던 시절을 떠올려 볼까요? 그때는 말을 아끼는 것이 미덕이었습니다. 말이 많으면 경박하다는 소리를 들었죠. 어른 앞에서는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이 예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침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세대는 다릅니다. 그들은 표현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사랑한다, 고맙다, 미안하다는 말을 자주 합니다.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너무 가볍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그들에게 그것은 진심을 전하는 방법입니다. 우리 세대와 젊은 세대 사이의 대화가 어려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말하지 않아도 알아주길 바랍니다. 그들은 말로 표현해주길 원합니다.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손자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저 사랑해요? 할아버지는 당황하셨습니다. 당연하지 라고 생각하셨지만 말로 표현하는 것은 어색했습니다. 그냥 뭐, 그러니까 라고 얼버무리셨죠. 손자는 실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잠을 이루지 못하셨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제 내가 물어본 거 할아버지는 너를 많이 사랑한단다. 손자는 환하게 웃으며 할아버지를 안았습니다. 말투는 세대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만 변화하면 젊은 세대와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말투를 이해하고 우리도 조금씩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반대로 젊은 세대도 우리의 침묵 속에 담긴 사랑을 이해해줬으면 합니다. 우리는 말이 서툴 뿐 마음은 깊습니다. 세대 간의 차이를 인정하고 서로의 말투를 존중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소통의 시작입니다. 며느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세대는 시어머니에게 함부로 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며느리들은 자신의 의견을 표현합니다. 처음에는 버릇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들이 자란 환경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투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관계는 훨씬 좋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유연해져야 합니다.
우리 방식만 고집하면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세대를 넘어서는 말투, 그것은 상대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좋은 말투에 대해 이야기하다 보면 우리는 한 가지를 놓치기 쉽습니다. 바로 침묵도 말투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한 부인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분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남편 옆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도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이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 그분은 말 대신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때로는 말보다 침묵이, 침묵보다 함께 있어주는 것이 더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듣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젊었을 때는 말하기에 바쁩니다. 내 생각을 전하고 내 의견을 주장하느라 바쁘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듣는 것이 더 중요해집니다. 손자가 학교 이야기를 할 때 그저 듣기만 해도 좋습니다. 조언하지 않아도 해결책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듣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진짜 듣기는 참 어렵습니다. 우리는 듣는 척하면서 다음에 할 말을 생각합니다. 상대방 말이 끝나기도 전에 끼어듭니다. 내 경험담을 늘어놓기 바쁩니다. 하지만 진짜 듣기는 다릅니다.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며 온전히 상대의 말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상대는 자신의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이 들어서야 깨달았어요. 말을 잘하는 것보다 잘 듣는 것이 더 어렵다는 걸요. 그리고 잘 듣는 사람이 결국 더 사랑받는다는 것도요. 듣는 말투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공감하며 듣는 것, 판단하며 듣는 것, 무시하며 듣는 것. 같은 듣기라도 그 온도는 완전히 다릅니다. 공감하며 듣는 사람 옆에서는 말이 편하게 나옵니다. 판단하며 듣는 사람 옆에서는 말을 조심하게 됩니다. 무시하며 듣는 사람에게는 아예 말을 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듣기를 하고 있을까요? 오늘 저녁 가족과 대화할 때 한번 시도해 보세요. 말하려 하지 말고 그저 듣기만 하는 것을요. 조언하지 말고 판단하지 말고 비교하지 말고 그저 듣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기한 일이 일어납니다. 가족들이 평소보다 훨씬 많은 이야기를 꺼내놓게 됩니다.
침묵도 말투입니다. 듣는 것도 말투입니다. 좋은 말투는 말을 잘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적절한 순간에 침묵하고 온전히 듣는 것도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좋은 말투를 가질 수 있을까요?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모여서 말투를 만듭니다. 첫 번째, 천천히 말하기입니다. 급하게 말하면 말투가 거칠어집니다. 천천히 말하면 자연스럽게 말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상대방도 당신의 말을 더 잘 들을 수 있습니다. 숨을 한번 들이쉬고 천천히 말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말투가 달라집니다. 말을 천천히 하면 생각도 정리됩니다. 실수로 상처 주는 말을 할 확률도 줄어듭니다. 조급함은 말투를 거칠게 만듭니다. 여유는 말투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두 번째, 이름을 불러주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이름을 부를 때 가장 귀를 기울입니다. 여보세요 보다는 영수 씨 라고 부르는 것이 훨씬 따뜻합니다. 손주에게도 친구에게도 이름을 불러주세요. 그 한마디가 관계를 더 가깝게 만듭니다. 이름에는 그 사람의 존재가 담겨 있습니다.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괜찮아요와 감사합니다를 습관처럼 말하는 것입니다. 괜찮아요는 상대의 실수를 감싸줍니다. 감사합니다는 상대의 마음을 인정해줍니다. 이 두 마디만 자주 사용해도 당신의 말투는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식당에서, 마트에서, 길에서 작은 일에도 감사하다고 말해보세요. 그 말을 듣는 사람도 말하는 당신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감사는 기적을 만듭니다. 감사하는 말투를 가진 사람 주변에는 늘 사람이 모입니다. 네 번째, 말로 기분을 풀어주는 방법입니다. 누군가 힘들어 보이면 한마디 건네보세요. 오늘 힘드셨죠? 괜찮으세요? 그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됩니다. 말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좋은 말 한마디가 사람의 하루를 바꿀 수 있습니다. 버스기사에게, 경비원에게, 청소하시는 분께도 말을 건네보세요. 수고하십니다. 라는 한마디가 그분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이 들수록 말은 적되 온기는 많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말이 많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말은 줄이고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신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온기를 담으세요. 말이 적어도 따뜻하면 충분합니다. 말을 아낄수록 그 말의 무게는 더해집니다.
함부로 하는 백마디보다 진심 담긴 한마디가 더 큰 울림을 줍니다. 이 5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당신의 말투는 달라집니다. 좋은 말투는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연습하고 의식하면 누구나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천천히 이름을 부르며 감사하고 위로하며 온기를 담아 말하는 것. 그것이 바로 좋은 말투의 시작입니다. 거울 앞에서 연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 표정은 어떤지, 내 말투는 어떻게 들리는지 확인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습관이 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말 한마디로 위로받았던 순간 또는 상처받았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말은 향기입니다. 좋은 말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고 마음속에 향기를 남깁니다. 반대로 나쁜 말은 오래도록 상처로 남습니다. 우리는 이제 나이가 들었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우리가 남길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은 남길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격려의 한마디, 감사의 한마디. 그것이 우리가 세상에 남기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입니다. 당신의 말투에서 인생의 향기가 풍기길 바랍니다. 오늘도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오랜 친구에게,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당신의 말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은 짧지만 그 울림은 오래 남습니다. 여기까지 삶의 한 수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